안녕하세요 학생들, 역사 이 점 영입니다. 이번 시간 삼십삼 번 학습지에서는 박정희 정부에 대한 내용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삼십이 번까지 우리는 이승만 정부의 모습, 그리고 사일구 혁명을 통해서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하고 헌정과도 정부를 거쳐서 장면 내각이 성립된 모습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장면 내각이 설립된 지, 성립된 지 얼마 지나지 않, 성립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박정희를 중심으로 한 일부 군인들이 정변, 쿠데타를 일으켜서 권력을 장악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오일육 정변 혹은 오일육 군사 쿠데타라고 부르게 되는 것이지요. 네, 오월 십육일 아침, 어, 가운데 박정희, 어, 있군요. 박정희를 중심으로 한 여러 군인들의 모습이, 어, 사진으로 찍혀 있습니다. 오일육 정변을 일으켜서 권력을 장악한 군인들은 혁명 공약이라고 하는 것을 내세웁니다. 이 혁명 공약에는 당시, 어, 정변을 일으켰던 군인들이, 어, 지향했던 여러 가지 목표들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그 내용은 한번 여러분들이, 어, 개별적으로 살펴봐 주길 바랍니다. 오일육 정변을 일으켰던 군인 세력들은 국가재건 최고회의라고 하는 기구를, 어, 결성합니다. 이 기구는 입법, 행정, 사법의 삼권을 행사하는 통치기구였습니다. 그리고 이 국가재건 최고회의가 결성되면서 기존의 대통령이었던 윤보선은 사실상 권력을 잃게 되고 이후 하야하게 됩니다. 그리고 윤보선 대통령이 하야한 이후 국가재건 최고회의에 의해서 대한민국은 통치되다가 천구백육십삼 년 십이월, 어, 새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어, 해체되게 되는 것이지요. 자, 이 국가재건 최고회의는 다시 한번 헌법을 바꾸게 됩니다. 이 개헌 내용은 대통령 중심 제도로의 복귀, 사녕 중심제, 그리고 단원제, 국회를 하나만 운영한다. 예, 단원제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새 헌법에 따라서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 십오일 오 대 대선이 치러지게 되고 박정희 후보와 윤보선 후보가 여기서 맞붙게 됩니다. 그리고 이 대선에서 박정희 후보가, 어, 승리하게 되면서 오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게 된 것입니다.
오 대 대통령으로 취임한 박정희, 그리고 박정희 정부 당시 최대 국가로서의 최대 과제는 경제개발이었습니다. 이 경제개발을 위해서, 경제발전을 위해서 박정희 정부는 여러 가지 시도를 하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베트남 파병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공산주의 진영의 북베트남과 자유주의 진영의 남베트남 사이에서는 전쟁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전쟁을 베트남 전쟁 혹은 베트남전이라고 부르는데요. 당시 한국 정부는 미국의 요청을 받아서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겠다라는 명목으로 베트남에 군대를 파견합니다. 이때 한국 정부가 베트남에 군대를 파견하는 대가로 미국은 경제적 그리고 군사적 지원을 약속하는데요. 이 약속 내용이 정리된 문서를 브라운 각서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브라운 각서에 대한 내용이 학습지에 들어가 있습니다. 학생들 여러분이 개별적으로 확인해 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박정희 정부는 실제로 베트남전에 참전한 대가로 이후 브라운 각서에 따라 미국 정부에게 많은 차관을 획득하고, 어, 착득, 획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관은 이후 박정희 정부가 진행했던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에, 어, 필요한 재원으로서 활용되게 되는 것이지요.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박정희 정부가 진행했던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에 대해서는, 어, 삼십사 번 학습지에서 나중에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베트남 파병으로 인해서 한국 정부는 미국의 지원을 받게 되고 이 지원은 우리의 경제 성장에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 그 후유증 또한 만만치 않았는데요. 베트남전에 참전했던 많은 군인들이 고엽제 피해 등으로 인하여 전쟁 후유증을 겪게 되는 모습도 보이게 됩니다. 자, 박정희 정부의 주요 외교정책 그리고 경제개발을 위한 외교정책 첫 번째 베트남 파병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베트남 파병과 더불어서 박정희 정부는 경제개발을 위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한일협정을 추진하게 됩니다. 한일협정이 추진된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 미국이 한국과 일본 사이의 국교 정상화를 요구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을 이룬 이후에 우리 한국은 일본과의 관계를 계속해서 단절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한국과 일본이 국교를 정상화함으로써, 어, 한국, 미국, 일본의 동맹관계를 탄탄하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이런 국교 정상화 요구와 더불어서 박정희 정부는 경제개발을 위한 자금을 마련할 필요성을 느끼고 있었죠. 그래서 박정희 정부는 한일협정을 체결하면서 일본을 통해서 경제개발을 위한 자금을 마련하기로 결심합니다.
한일협정을 체결하기 위해서 당시 국무총리였던 김종필과 미국의 오히라가 비밀회담을 하게 되고, 이 비밀회담은 이후 공개적인 한일회담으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한국 내에서는 이 한일회담이 우리 한국에 있어서 굴욕적인 내용을 많이 담고 있다라고 하면서 반대하는 시위가 대대적으로 전개되는데요. 천구백육십사 년 유월 삼일에 최정점을 찍었던 이 시위를 육삼 시위라고 부릅니다. 자, 그 사진을 몇 개 준비했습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박정희 정부는 계엄을 선포하고 이 육삼 시위를 강제로 진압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한국과 일본 사이에 국교가 맺어지는 한일협정이 체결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한일협정이 체결되면서 우리 한국은 일본과 국교를 맺고 다시 교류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일협정의 과정을 통해서 한국 정부는 일본에게 많은 차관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관들은 어, 당시 진행되었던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에 어, 활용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박정희 정부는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게 되고, 이는 한국의 경제성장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 한일 협정에 대해서 비판적인 목소리 또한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식민 지배에 대한 사죄와 배상을 제대로 받아내지 못했다라는 부분입니다. 특히 위안부, 징용, 징병 등 직접적인 피해를 입은 개개인의 손해배상 청구권에 대한 문제는 이후 두고두고 한국과 일본 사이의 역사 갈등 문제로 어, 자리매김하게 되는 것입니다. 베트남 파병과 한일협정을 둘러싼 찬반 논란이 거셌지만 결과적으로 한국 정부는 이를 통해서 경제개발에 필요한 자금을 마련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의 성공적인 모습도 조금씩 조금씩 드러나면서 한국은 급속도로 경제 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경제개발에서의 성공은 천구백육십칠 년에 치러진 육 대 대선에서 박정희 후보가 압도적인 표차로 당선되는데, 어, 당선되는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되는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칠 대 대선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당시 헌법에 따라서 박정희 대통령은 더 이상 대통령으로서 출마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칠 대 대선을 이 년 앞둔 천구백육십구 년 박정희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이 속해 있던 여당 민주공화당은 대통령의 삼 회 연임을 허용하는 내용의 삼선개헌을 추진하게 됩니다. 이 삼선개헌은 야당과의 합의가 없이 통과되게 되고, 삼선개헌에 힘입어서 박정희 대통령은 천구백칠십일 년 세 번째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칠 대 대선에서 박정희 후보는 어, 야당이었던 신민당의 김대중 후보를 꺾고 칠 대 대통령에 당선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삼선개헌이 통과되는 과정에서 어, 많은 국민들의 반감이 일어나게 되고, 이 국민들의 반감은 팔 대 총선에서 어, 야당의 세력, 특히 신민당의 세력이 크게 확대되는 선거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당시 박정희 정부는 큰 위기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 무렵 박정희 정부는 북의 특사를 파견하게 됩니다. 북한에 파견되었던 이후락 특사는 북한 정권과의 접촉을 통해서 어, 분단 이후 최초로 남북 간의 통일 원칙에 합의하는 문서를 발표하게 됩니다. 이 문서가 바로 칠사 남북 공동성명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칠월 사일에 발표되었지요. 이 성명에 따라서 남북 간의 세 가지 통일 원칙이 크게 합의됩니다. 첫 번째, 자주, 두 번째, 평화, 세 번째, 민족 대단결. 자, 칠사 남북 공동성명의 내용이 학습지에 있으니까 학생들 개별적으로 확인해 주기 바랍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에 팔 대 총선에서 야당 세력이 확대되면서 어, 위축되게 된 박정희 정부는 칠사 남북 공동성명을 박정희 정부의 독재 체제를 확립할 수 있는 계기로 삼으려고 하였습니다. 통일이 곧 가까워, 멀지 않았다, 통일이 가까워진다 라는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박정희 정부는 우리에게, 우리 한국에게는 서양과 다른 한국식 민주주의가 필요하다라는 명목을 들면서 새로운 헌법을 통과시키게 됩니다. 우리는 이 헌법을 유신헌법이라고 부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에 유신헌법이 통과됩니다. 이 과정에서 박정희 정부는 계엄령을 선포하고 국회를 해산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유신헌법이 과연 어떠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읽기 자료를 보면 유신헌법의 원문이 있는데요. 자, 그 내용을 선생님이 학습지에 정리해놨습니다. 유신헌법의 내용을 선생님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우선 첫 번째, 대통령 간선제 실시. 그동안 국민들이 대통령을 선-, 직접 선출했던 대통령 직선제를 폐지하고 통일주체 국민회의라고 하는 기구에서 임기 육 년의 대통령을 선출하게 되었습니다.
유신헌법의 내용 두 번째, 대통령의 중임 제한이 철폐되었습니다. 대통령의 중임 제한이 철폐되면서 어, 대통령들은 이제 횟수, 대통령은 임기의 횟수 제한이 사라지게 되었고 이론상으로 대통령은 영구 집권 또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유신헌법의 내용 세 번째, 대통령에게 막강한 권한들을 어, 주어, 쥐어주게, 어, 주게 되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내용으로는 긴급조치권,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정지할 수 있는 권한입니다. 그리고 국회를 해산할 수 있는 국회 해산권, 그리고 대통령이 국회의원의 삼분의 일을 추천할 수 있는 권리도 어, 포함이 되어 있었죠. 이때 대통령에 의해서 추천받은 삼분의 일의 국회의원을 당시 유신정우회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에 발표된 유신헌법에 따라서 새로운 정치제도가 체제가 성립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정치체제를 유신체제라고 부르게 되고, 유신체제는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까지 지속됩니다. 그리고 이 유신체제 하에서 진행된 팔 대, 구 대 대선에서 박정희 후보는 단독 후보로, 후보로 출마하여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압도적인 표차로 당선되게 됩니다. 유신체제가 성립된 이후 많은 사람들이 이에 맞선 민주화 운동을 벌였습니다. 그 대표적인, 어, 사건을 우리는 한 가지 살펴볼 겁니다. 바로 부마민주항쟁인데요. 자, 천구백칠십구 년 팔월 와이에이치 무역 사건이 발생합니다. 와이에이치 무역이라고 하는 회사가, 어, 불법적으로 폐업을 하고 이 과정에서 월급을 받지 못한 노동자들이 야당의 당사에 가서, 어, 항의하는 농, 농성을 펼치다가 경찰에 의해서 강제 진압당합니다. 그리고 이 와이에이치 무역 사건을, 어, 당시 야당이었던 신민당, 야당이었던 신민당의 대표인 김영삼은 강하게 비판하게 되고 그 결과 국회에서 김영삼은, 어, 제명되게 됩니다. 국회에서 야당 대표였던 김영삼이 제명되게 되면서 김영삼의 지역구였던 부산 지역 그리고 마산 지역에서 유신체제와 박정희 정부에 어, 저항하는 대대적인 항쟁, 시위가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부마민주항쟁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부마민주항쟁의 여러 사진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부마민주항쟁이 점점 점점 그 규모를 확대하는 가운데에 박정희 대통령을 둘러싼 지배층 간의 어, 의견 다툼, 권력 다툼이 발생하게 되고, 이 권력 다툼의 과정에서 당시 중앙정보부장이었던 김재규가 박정희 대통령을 암살하게 됩니다. 이 사건을 십일육 사태라고 하고, 이 십일육 사태를 끝으로 박정희 정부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함께 박정희 정부의 탄생, 그리고 여러 가지 활동 모습, 그리고 마지막 십일육 사태를 끝으로 막을 내리는 모습까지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박정희 정부의 정치적인 어, 활동 모습에 대해서 주로 살펴보았다면, 다음 시간에는 박정희 정부 시대에 진행되었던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그리고 여러 가지 노동운동의 모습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마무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 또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이 했습니다.